자, 정은숙, 박상필 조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정은숙의 첫 번째 프레임 선투구입니다.
네. 아, 얇아요.
네, 핀 5개를 처리하는 정은숙입니다.
그렇습니다. 너무 얇게 공략되면서 왼쪽에 무더기 핀이 남았습니다. 저렇게 무더기 핀이 남게 되면 박상필 선수도 스페어 처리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어요.
허허. 자, 박상필 선수의 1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자, 왼쪽에 5개 핀 처리합니다. 나이스 커버!
네!
아, 박상필 선수는 듬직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요즘 가장 핫하고 상승세를 띠고 있는 그런 프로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에 박상필 선수를 특별히 초청을 해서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요.
네.
그만큼 또 실력 또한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기대가 큰 선수입니다.
양효재 선수의 두 번째 프레임 선투구입니다. 자, 1-3존으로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네! 앞선 미스가 있었지만 양효재 선수 흔들리지 않고 침착하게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모습입니다.
아, 양효재 선수의 침착 스트라이크.
네, <laughs> 그레이트네요.
아, 네.
<laughs>
아, 1프레임이 오픈됐지만 그래도 마음을 잡고 스트라이크를 치는 모습 정말 멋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동명대에 재학 중인 양효재 선수는요, 지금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는 선수입니다. 부산 남구청에 입단을 예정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만큼 실력은 검증된 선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은숙 선수가 3프레임에서 초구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계속해서 핀이 하나가 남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박상필 선수 스페어 처리만 계속 하다 보면 또 팔 아프다고 얘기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일단은 지금 남긴 핀은 스페어 처리하고요. 다음 프레임에서 정은숙 선수의 스트라이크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박상필 선수의 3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자, 10프레임 처리합니다.
오, 아슬아슬하게 스페어 처리가 됐어요.
나이스 커버.
네. 박상필 선수 올해 두 번의 우승을 차지한 아주 실력 있는 선수인데요.
네.
TV 파이널 경기에서 하이 게임을 기록하며 최근에 우승을 차지했던 모습이 계속 생각이 납니다. 그때는 저렇게 웃는 모습을 보기가 힘들었거든요.
<laughs>
<laughs> 오늘은 재밌게 경기를 진행하는 모습입니다.
네. 정희웅 선수의 세 번째 프레임 초구 기회입니다. 더블 찬스.
1-3조!
네.
10번 핀 하나를 남깁니다.
네, 정희웅 선수는 연기자와 프로볼러를 동시에 지금 두 마리의 토끼를 같이 <laughs> 잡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뒤에 관중석에도 많은 팬들이 정희웅 선수를 응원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꼭 좋은 경기를 만들어내야 되겠다는 부담감이 조금 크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렇겠습니다.
네.
자, 이제 양효재 선수가 세 번째 프레임 두 번째 투구고요. 10번 핀을 향한 스페어 처리했습니다.
그렇죠. 네.
나이스 커버. 양효재 선수는 뭔가 상당히 차분하고 좀 침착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엘리트 선수들의 기본이 자세와 또 스페어 처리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주 안정적인 스페어 처리와 투구 내용을 보여주면서 양효재 정희웅 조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양효재 선수입니다.
여차하다가 왼쪽으로 빠질까봐 조마조마했습니다.
네. 네.
정은숙 선수의 네 번째 프레임 선투구입니다. 자,
오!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정은숙입니다.
<laughs> 지금 볼링팬 여러분들도 박상필 선수의 초구를 기다리면서 정은숙 선수의 스트라이크를 기원을 분명히 했을 겁니다.
<laughs> 그쵸. 네.
1-3로 정확하게 공략되진 않았지만 지금 왼쪽으로 볼이 치우치면서 행운의 스트라이크가 만들어졌어요.
네, 그녀의 멈칫 스트라이크 다시 한번 보시죠.
<laughs> 네, 왼쪽으로 완전히 넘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날까 말까 지금 걱정을 했는데 네, 10번 핀이 마지막에 쓰러지네요.
네. 마음을 놓는 <laughs> 정은숙 선수입니다.
네.
자, 이번에는 정희웅 선수의 다섯 번째 프레임, 정희웅의 5프레임 선투구입니다.
네,
앞선 프레임이 오픈이 됐기 때문에 마음의 부담 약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하지만 핀 미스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투구해도 될 것 같습니다. 멀리 볼을 뽑아냈고요.
자, 이번에는
두꺼워요.
핀 하나가 남습니다. 9개 핀을 처리하는 정희웅입니다.
두껍습니다. 네. 1-3로 계속 공략을 하면서 투구를 하는데도요. 레인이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지금 라인대로 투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10번 핀이 남았다가 이번에는 3번 핀인가요?
그렇죠. 네, 3번 핀이네요.
10번 핀보다는 3번 핀이 그래도 스페어 처리는 쉬우니까.
쉽죠? 그렇죠.
자, 양효재 선수의 5프레임 두 번째 투구는 3번 핀을 향한 스페어 처리. 나이스 커버.
네.
다시 한번 보시죠.
네. 한 번에 릴리스까지 자세 아주 잘 잡았고요.
아, 네.
정확하게 스페어 처리한 양효재 선수입니다.
와, 자세가 정말 좋은 양효재 선수였습니다.
네.
정희웅 선수의 여섯 번째 프레임. 자, 모든 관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정희웅 선수입니다.
네! 네, 레인이 지금 많이 돌면서 빠르게 변하면서 정희웅 선수가 one three 라인을 잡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번 투구에서는 스탠스를 과감하게 이동한 것으로 보이고요.
네.
자신감 있게 볼을 뽑아냈기 때문에 지금 스트라이크가 나온 것으로 보여요.
아, 뭔가 힘찬,
네, 힘있는 스윙을 보여주는 정희웅 선수죠.
아, 네. 기분 좋은 세리머니까지.
네.
뭔가 브래들리 쿠퍼를 좀 닮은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같은 정희웅 선수도 얼마 전에 스플릿이란 영화를 찍었잖아요.
<laughs> 스트라이크라는 영화를 찍었어야 되는데 아쉽게도 스플릿을 찍어가지고.
네. 네. <laughs>
자, 박상필 선수의 여섯 번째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자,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그렇죠.
아, 이제 감을 잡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박상필 선수는 초구를 많이 치면 많이 칠수록 레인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벤트 경기, 스카치 경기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라인 잡는 데 어려움을 겪고는 있어요.
네.
하지만 또 승패보다는 재밌는 경기를 시청자 여러분들께 또 선사해주는 데 의미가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또 재밌는 경기도 만들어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자, 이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고요.
네.
그의 기세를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은숙 선수의 일곱 번째 프레임 더블 찬스입니다.
오!
자, 아, 핀 하나는 남습니다. 정은숙 선수는 뭔가 멈칫 이런 핀 액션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봐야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볼 스피드가 빠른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one three로 공략되는데도 시간이 약간 걸려요. 핀 액션 나는데도 지금 아주 서서히 액션이 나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자, 박상필 선수가 다시 한번 스페어 처리에 나섭니다. 박상필의 7프레임. 자, 나이스 커버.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박상필 선수는 초구 기회를 잃게 됐죠.
그렇습니다. 다시 스페어 처리를 준비해야 되는 박상필 선수고요.
팔이 아프겠어요.
네.
양효재 선수의 8프레임 선투구. 자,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오, 그렇죠.
와,
정말 지금 중요한 상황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양효재 선수입니다.
네, 8, 9, 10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앞서 1-3로 정확하게 공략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지 못해서 지금 뭔가 분위기가 다운되는 상황이었는데요. 다시 양효재 선수가 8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서 힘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아, 역시 저는 좋은 자세는 힘이 있다 느낍니다, 오늘.
네, 그렇죠. 기본기가 탄탄하기 때문에 이런 중요한 상황에 스트라이크를 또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은숙 선수가 초구. 정은숙의 9프레임 선투구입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끝까지 지켜봐야 됩니다. 9개 핀을 처리하는 정은숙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9프레임에서 정은숙 선수가 스트라이크 쳐주고요. 10프레임에서 박상필 선수가 마무리를 했었어야지 지금 큰 그림이 그려지는데요. <laughs> 정은숙 선수가 일단 스트라이크 치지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10프레임에서 정은숙 선수가 다시 초구를 치게 되거든요.
네, 박상필의 9프레임 스페어 처리, 나이스 커버.
네.
와, 뭔가 힘이 넘치는 그의 스페어 처리 함께 보셨습니다.
네. 그렇죠. 오늘 초구를 많이 들지 못해서 박상필 선수 아쉬울 것 같아요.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또 박상필 선수의 파괴력 넘치는 스트라이크를 많이 기대하셨을 텐데요.
네,
<laughs> 네, 조금 그 부분은 아쉽습니다.
정희웅의 9번째 프레임 더블 찬스입니다.
네, 여기서 정희웅 선수가 더블을 기록하게 된다면 지금 역전시킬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네,
중요한 상황이에요.
자, 정희웅의 선투구는
뭔가요?
핀 3개가 남습니다. 7개 핀을 처리했고요.
네.
6번 핀이 살짝 오른쪽으로 비껴가면서 넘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3번, 6번, 10번 핀이 남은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되면
정말 모르겠는데요, 어떻게 될지.
그렇죠. 일단 스페어 처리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3, 6, 10이기 때문에 양효재 선수가 스페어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효재, 정희웅조가 한 프레임 정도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스페어 처리를 꼭 해야 되는 상황이죠.
네, 양효재 9프레임 두 번째 투구. 자, 그녀의 스페어 처리는 나이스 커버입니다.
네.
아, 혹시나 했는데 양효재 선수가 침착하게 스페어 처리를 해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10프레임에서 6핀 싸움을 하게 됩니다. 정은숙, 박상필 선수가 6핀 앞서 나가고 있거든요.
네.
양효재, 장희웅조는 쳐야 되고요. 또 정은숙, 박상필조의 실수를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데요. 마무리를 지금 장희웅 선수가 어떻게 해낼지가 지금 관건입니다.
자, 장희웅 선수의 마지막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지.
오!
자, 와, 역시 프로는 해야 할 때 스트라이크를 치는 거죠.
네.
아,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앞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경기를 풀어나갔지만 지금 중요한 상황에서 스트라이크를 쳐내는 장희웅 선수입니다.
자, 그제서야 뭔가 이제 마음을 풀고 웃어 보이는 장희웅 선수입니다.
네, 여기서 양효재 선수의 또 역할이 중요해요. 장희웅 선수의 스트라이크 뒤에 양효재 선수가 두 번째 보너스 투구에서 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한다면 상대편에게 압박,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압박이 되겠죠. 네. 자, 양효재 선수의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더블 찬스. 자,
중요합니다.
1-3존으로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네!
더블 성공!
뭔가요? 뭔가요?
아,
정은숙, 박상필조가 쉽게 먹지는 못합니다, 지금. <laughs> 지금 핀 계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정은숙, 박상필조가 지금 웃음을 보이고 있지만 분명히 지금 마음속으로
<laughs>
긴장을 하고 있을 텐데요. 양효재 선수 완벽하게 1-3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아, 야, 정말 깔끔한 스트라이크.
네, 그렇습니다.
더블까지 기록하는 양효재, 장희웅 조입니다. 자, 장희웅 선수가 10프레임 마지막 투구를 준비하고 있고요. 터키 찬스 맞습니다. 자, 네, 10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몰아치는 양효재, 장희웅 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앞서 지금 주춤하는 모습을 많이 보였지만 마지막 10프레임에서 지금 정리하는 모습이에요.
네.
게임을 정리하겠다 하는 모습으로 터키를 치는 양효재, 장희웅조입니다.
아, 10프레임에서 3개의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184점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정은숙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쳐야지만 이길 수가 있어요. 여기서 치지 못한다면 양효재, 장희웅 선수에게 우승을 넘겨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정은숙의 10프레임. 아, 8개 핀을 처리합니다.
아쉽네요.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아, 이번에는 중앙으로 갔기 때문에 왼쪽에 4번, 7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상필 선수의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 자, 4번으로 7번 잡습니다. 나이스 커버.
네. 네, 정은숙 선수가 마지막 보너스 투구를 기다리고 있고요. 보너스 투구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한다면 178점. 많은 핀차가 아니에요. 단 6핀차로 양효재, 장희웅 선수가 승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아, 자, 마지막 핀을 6개 처리하면서
뭔가요? 저렇게 되면 네.
스코어 174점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양효재, 장희웅 조가 정은숙, 박상필 조를 184대 174로 꺾고 최종 우승을 차지합니다.
네.